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그가 나간 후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지금 인자가 영광을 받았고 하나님도 인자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도다. 만일 하나님이 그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으면 하나님도 자기로 말미암아 그에게 영광을 주시리니 곧 주시리라. 작은 자들아, 내가 아직 잠시 너희와 함께 있겠노라. 너희가 나를 찾을 것이니 것이나 일찍이 내가 유대인들에게 너희는 내가 가는 곳에 올 수 없다고 말한 것과 같이 지금 너희에게도 이르노라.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아멘.
아멘. 오늘 요한복음 십삼 장 말씀 같이 묵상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 이 새 계명을 주노라 하신 이 상황이 어떤 상황인가 하면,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마지막 만찬을 마치시고 그리고 나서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 줄을 아시고 내가 해야 할 일을 속히 하라 이렇게 얘기를 해서 유다가 예수님을 팔기 위하여 밖으로 나간 후에 열한 제자를 앞에 앉혀놓고 하신 말씀이에요. 이 말씀은 주님 안에서 부르심 받은 정말 주님께 헌신된 열한 제자를 향한 말씀이고, 그래서 이 말씀이 제자들에게는 예수님의 유언과 같은 말씀이기 때문에 이 말씀이 제자들에게 얼마나 깊이 각인되고 새겨졌을지 여러분 이해하시면서 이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단순히 구약에는 모세가 하나님께 받은 율법이 있고 신약에는 예수님이 주신 새 계명이 있다, 이런 차원이 아니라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가르침을 마지막 유언처럼 들려주신 말씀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이 말씀을 우리가 가슴에 채워야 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삼십일 절에 인자가 영광을 받았고 하나님도 인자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도다 하고 했어요. 예수님이 받으신 영광이 뭘까요? 인자는 예수님 자신을 가리키는 말인데, 예수님이 받으신 영광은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받아들이고 수용하고 그 뜻대로 행해서 마침내 하나님이 이루시기 원하는 구원의 계획을 예수님이 완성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작품을 완성함으로써 거기서 오는 보람, 기쁨, 영광이에요. 거기서 나타나는 영광이죠.
그래서 구원 계획을 완성하심으로 인하여 받은 영광인데, 완성하셨기 때문에 설계하신 분도 영광 받는 거예요. 그래서 완성된 걸 보면서 와, 이걸 누가 도대체 이렇게 설계한 거야? 그러면서 설계자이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영광 받으시게 되는 것이죠. 바르셀로나에 가면 유명한 건축가 한 분이 있습니다. 가우디라고 하는 분인데, 안토니 가우디가 너무나도 멋진 그리고 독특한 건축물들을 많이 설계하시고 또 건축하셨기 때문에 바르셀로나에 일명 가이, 가우디 투어라는 것도 있어요. 가우디 작품들만 쭉 다니는 거죠. 가우디의 작품 중에 정말 위대한 작품은 두말할 것 없이 사그라다 파밀리아 성당일 것입니다. 그 성당은 아직도 건축 중인데요. 뭐 기쁘게도 이천이십육 년에 최종 완공될 것 같다고 하니까 이천이십육 년에 여러분 꼭 가우디 성당 사그라다 파밀리아 가보시길 바랍니다. 일생에 꼭 한 번은 보셔야 할 위대한 건축물이죠. 건축이 완성되기도 전에 이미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 등록이 됐으니까 얼마나 대단합니까? 저는 한쪽 지붕이 열려 있을 때 가서 보았습니다. 그 장엄한 풍경, 그 아름다운 건축물 앞에서 압도당하는 느낌이 들었고, 도대체 가우디가 누구이길래 이런 건축물을 설계했단 말인가. 가우디는 자기 생전에 그 건축물이 완공되지 못할 줄 알았어요. 그래서 자기가 죽고 나서도 이 건축 설계가 그대로 유지돼서 자기가 설계한 대로 건축되기를 바라서 각 부분들을 다 파트를 나눠서 자기 말고도 다른 사람도 이 설계를 이해할 수 있도록 조각조각을 내서 남겨놓았죠. 그래서 오늘날 많은 건축가들이 가우디의 설계를 보고 공부를 해서 열심히 공부를 해서 그 남은 이, 이 부분들을 건축하고 있다고 합니다. 가우디가 전체를 설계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가우디의 설계에 다른 부분을 집어넣으면 이 건축물이 무너질 수도 있기 때문에 정말 설계대로 건축하기 위해서 온 힘을 기울이고 있다고 해요. 그러니 이 건축물이 완공되면 가우디도 영광을 받고 설계한 사람도 영광을 받고 이 위대한 건축물을 완성시키는 데 참여한 모든 사람들이 그 영광과 기쁨을 함께 누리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생의 설계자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이 땅에 생명을 가지고 태어날 때 우리 인생에 대하여 설계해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 대한 꿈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태어났을 때 이미 하나님의 설계가 이렇게 그려져 있고, 그래서 그 설계에 따라서 여러분이 살 때 여러분의 삶이 가장 아름답고 완성도 있고 가장 큰 능력이 있는 거죠. 근데 우리는 우리 인생의 건축가예요. 우리는 그 하나님의 인생 설계를 따라서 아름답게 인생을 건축해 가고 있는 중입니다. 여러분, 내가 살고 싶은 대로 살아서 내 인생이 멋져지는 게 아니에요. 나는 내 인생의 설계조차도 못하고 있어요. 그죠? 근데 하나님은 내 인생을 위한 최고의 설계를 해두셨다고요. 그러면 나는 어떻게 살아야 돼요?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죠. 하나님의 인생 설계를 알아야죠. 그래서 나는 나의 인생을 건축해 나갈 때 이십 대라고 하는 내 인생의 기초를, 삼십 대 인생의 과정들을, 사십, 오십 대 인생의 아름다운 멋을 어떻게 내며 살아갈 것인지에 대해서 하나님께 질문해야 돼요. 하나님께 답을 얻어야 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설계하신 대로 따라갈 때 나의 인생은 가장 화려하고 가장 멋지고 가장 능력 있는 인생으로 건축될 수 있다는 걸 여러분 아시고, 그렇게 삶으로서 내 자신이 영광을 받고 그리고 나로 인하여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거죠. 예수님 말씀하신 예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영광이 바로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 인생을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하여 여러분 주님 앞에 기도하시고 엎드리시고 하나님의 인생 계획이 무엇인지 깨닫기 위하여 부단히 주님께 질문해야 됩니다. 아까 우리 찬양을 보니까 질문하라고 찬양이 돼 있어서 깜짝 놀라서 이런, 이런 가사도 있구나. 주님을 향해 질문하는 것이 우리 인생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가장 완벽한 인생 건축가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우리가 인생을 건축해 나갈 때 나만 내 인생을 건축하는 건 아니고요. 내 인생에 영향을 미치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떤 사람이냐면 내가 사랑하고 나를 사랑하는 사람들이에요. 사랑하는 사람만이 영향을 줄 수 있어요. 사랑하지 않는 건 우리에게 영향을 주지 못해요. 사랑, 내가 사랑하기 때문에, 나를 사랑해 주기 때문에 나의 삶에 영향이 있는 거예요. 선한 영향이 있는 것이죠. 어, 여기 밀라노에서 한 시간 반 정도 가면 크레모나라고 하는 작은 마을이 있습니다. 이 마을이 유명한 까닭은 그 마을에서 위대한 장인들이 오랫동안 아름다운 현악기를 만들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 크레모나에는 아마티 가문, 과르넬리 가문, 또 스트라디바리우스라고 하는 그 위대한 장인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어, 그 현악기 박물관이라고 하는 곳이 있는데 거기에 그 삼백 년 이상 된 스트라디바리우스가 직접 만든 바이올린, 과르넬리 가문에서 만든 위대한 바이올린과 비올라 뭐 이런 것들이 전시돼 있죠. 근데 악기라고 하는 것이 연주하지 않고 그냥 가만히 놔두면 악기가 나무도 틀어지고 선도 늘어지고 그렇게 되면서 악기가 원래 그 아름다운 음을 재생할 수 없게 됩니다. 그래서 안드레아 모스코니라고 하는 위대한 연주가가 매일 아침 이 현악기 박물관에 출근을 합니다. 일 년에 일요일 딱 하루만 빼고 일주일 내내 매일 아침마다 출근해서 현악기 박물관으로 들어가서 그 위대한 작품들, 거장의 작품들을 꺼내서 아침마다 연주하는 거예요. 아무도 찾아오지 않는 이른 아침 고요한 박물관에서 정말 아름다운 선율이 울려 퍼지죠. 위대한 거장이 만든 악기를 위대한 음악가가 그 아무도 듣지 않는 곳에서 연주를 하는 거예요. 악기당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연주를 합니다. 연주를 해서 다 세팅을 해놓고 또 다시 갖다 놓고, 모든 악기마다 그렇게 한 십여 종류의 엄청나게 값비싼 바이올린과 비올라들을 다 연주를 하고 놨습니다. 저는 그 장면을 보지는 못했어요. 그러나 그 장면을 본 어떤 분이 책에 그 감동적인 이야기를 써놓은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우리를 사랑하는 사람들, 그리고 내가 누군가를 사랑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위대한 악기를 가지고 최고의 음을 내게 하는 큐레이터가 되는 거예요. 나를 사랑해주는 사람이, 내가 사랑하는 내가 그런 사람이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 위대한 인생 계획을 가지고 위대한 인생 악기를 만들어 놓으셨는데 우리는 그걸 잘 알지 못한 채 나만 소중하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우린 다 소중하고 위대한 사람들이거든요. 가치로운 사람들이거든요. 그래서 그 위대한 하나님의 작품들을 우리가 사랑함으로써 최고의 것을 그에게서 이끌어내는 거죠. 그래서 그 안에 있는 최고의 재능과 은사를, 그 안에 있는 최고의 성품과 믿음을 우리가 이끌어냄으로써 그와 더불어 사귀고 그와 더불어 최고의 음악을 연주해내는 것입니다. 그것이 서로 사랑하라 라고 하는 의미이죠. 그러니 여러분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서로 각자에게 무엇이 아름답고 무엇이 좋은지 알려주는 그런 관계가 되기를 원해요. 그래서 여러분 어, 말씀해 주세요. 혼자 느끼고 아, 저분은 저런 게 참 좋구나 생각만 하지 말고 이야기해 주시고 축복해 주고, 그래서 그 안에서 정말 아름다운 것이 드러나고 완성되고 최고의 것이 연주되도록 도와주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러려면 우리는 사람에게 헌신된 사람이 돼야 돼요. 오늘날 이 세상은 굉장히 그 현실주의적이고 물질주의적인 세상이거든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우리의 삶의 행복은 내가 무언가를 소유하고 내가 뭔가를 누려야 행복한 줄 알아요. 남들이 못 가본 멋진 곳에 여행을 가야 되고, 남들이 가져보지 못한 멋진 명품들을 소유해야 되고, 남들이 하지 못한 위대한 곳에 올라가야 내가 행복해지는 줄 알아요. 그렇게 이 세상은 우리에게 그래야만 행복하다고 말해요. 근데 진짜 행복은 어디에 있냐면, 진짜 행복은 내가 베풀고 사랑해주고 헌신하고 누군가를 위해서 희생할 때 최고의 기쁨이 찾아와요. 사실은 세상의 법칙과는 반대이죠. 세상은 내가 누리고 내가 갖고 내가 얻고 나만 누려야 최고라고 생각해요. 그게 행복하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여러분, 그 행복이 없다는 건 아니에요. 금세 사라져요. 금세 사라지고 그 행복이라는 감정, 기분이 사라질 때 동시에 찾아오는 것이 뭐냐면 허무함이죠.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뭐 하고 있는 거죠? 어쩌면 우리는 한국에서 볼 때는 정말 멋진 곳에 와, 있, 와 있는 사람들이에요. 정말 부러워할 만한 곳이죠. 여러분, 꼬모 호수 가서 커피 한 잔 딱 받아놓고 멋있게 샷 찍어가지고 여러분 어, 한번 올려보세요. 에스엔에스에. 다 부러워할 거예요. 막 거기에 like가 막 수십 개가 찍히고 부럽다 막 그럴 거예요. 근데 우린 일상이잖아요. 예, 우리 일상이잖아요. 그렇게 해서 막 like가 많이 찍혀가지고 여러분 더 행복한 삶을 살고 있어요? 그건 아니잖아요. 허무하잖아요. 허무해져요. 누리지만 허무해요. 근데 우리를 정말 꽉 채우는 건 뭐예요? 우리를 꽉 채우는 건 내가 누군가를 위해 희생하고 누군가를 위해 헌신하고 그렇게 함으로 내가 정말 스스로 내가 보기에도 가치롭다고 느낄 때, 아 정말 나는 좋은 사람이구나 할 때 주면서 행복하고 기쁘고 보람되고, 그리고 내가 가진 이 사랑이 누군가에게 선한 영향력을 미쳐서 그도 좋아지는 걸 볼 때 우린 정말 기쁨이 충만하죠. 이건 사라지지 않는 기쁨이요 행복인 것입니다. 근데 이건 쉽지 않아요, 여러분. 쉽지 않아요. 우린 쉽게 세상의 방식을 따라 행복을 얻고자 해요. 세상의 방식을 따라 사랑하려고 해요. 우리는 사랑하기보다 사랑받기를 원하죠. 그래서 이렇게 생각해요. 나도 누군가에게 사랑받으면 지금보다 더 멋진 사람이 될 수 있을 텐데 나 좀 사랑해 주세요, 이렇게 말해요. 그러나 인생은 반대예요. 내가 사랑받아서 좋은 사람이 돼가지고 누구를 사랑하기에는 우리 갈 길이 너무 멀어요. 언제 내가 사랑을 많이 받아서 내 이 깨어진 사랑의 탱크에 사랑이 가득 차서 그래서 누군가를 사랑할 수 있게 되겠어요? 평생 안 돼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랑으로 내가 비록 깨어진 그릇이나 힘을 다해 누군가를 사랑함으로써 나의 깨어진 그릇도 회복되고 누군가의 그 빈 가슴도 채워져서 진짜 멋진 인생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우리 인생을 정말 참되고 보람있게 행복 가득한 인생을 사는 방법은 내가 사랑받는 것이 아니라 사랑함으로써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오늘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서로 사랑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오늘 삼십사 절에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여기서 중요한 것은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이죠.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주님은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습니까? 주님이 날 사랑하는지 내가 알지도 못하는 순간에 주님 날 사랑하셨어요. 내가 그 주님의 사랑의 가치에 눈뜨기도 전에 나를 위해 죽으셨어요. 아낌없이 나한테 주시고 내가 그걸 인정하지 않는 순간에도 나를 향한 주님의 사랑은 변하지 않으셨어요. 주님은 내가 주님을 향하여 사랑하는 마음을 갖느냐 안 갖느냐 중요하지 않았어요. 그냥 나를 사랑하셨어요. 그리고 내가 눈을 떠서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의 사랑을 알게 됐을 때 주님 앞에서 우리의 마음이 감동되죠. 내가 그렇게 주님을, 주님의 마음 아프시게 했구나. 아파오고 우리 안에 주신 그 사랑 때문에 이 아픈 마음으로 더 사랑해야지 마음 먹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우리도 서로 사랑하기 원합니다. 저 사람이 나를 향해 한 걸음 다가오면 나도 한 걸음 가는 그런 사랑 말고, 그 사람은 나의 사랑에 대해 알지도 못할 때 내가 먼저 한 걸음 두 걸음 다가가서 희생하고 섬기고 헌신하는 여러분들 되셔서 우리 청년 공동체 안에 참된 사랑이, 참된 행복이 깃들어 있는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 안에 주신 주님의 사랑에 감격하고 기뻐하며 주님을 바라봅니다. 사랑에 대하여 무지하고 사랑하며 살지 못했기에 어리석게 내 욕심 채우는 것이 사랑인 줄 알고 살았습니다. 주님, 이제 주님의 사랑을 알게 해 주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도 아낌없이 주는 주님의 사랑으로 사랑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